네, 우리 부장님이 장미를 보고 있습니다.
습질이 있어요.
네, 습진이 있어요.
시즌 되면 좋은 장미 찾기가 힘들어.
지금 5월이죠. 농민들이 있는 거 없는 거 냉장고에 있는 거 다 꺼내서 지금 다 내고 있어요. 좋은 거 찾기 힘들어요.
이거는 노지 장미라고 하우스에서 키운 게 아니고 하우스 지붕 없이 그냥 키워낸 장미예요. 대가 굵고 꽃머리에 비해서 대가 굵은 편이고 꽃이 약간 거칠어요.
노지 장미 뭐가 좋은가요?
일단 튼튼하고 가성비가 좀 좋은 편이지, 일반적으로 하우스에서 키운 것에 비해서 색깔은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 선별력이 좀 떨어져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대가 굵어요. 이거는 시즌용이에요. 시즌. 작은 바구니. 작은 바구니 쓰기 좋은데 선별이 안 좋아요.
작은 바구니요.
이런 거 잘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것도 노지인데 대가 굵고 이렇게 상처가 많아요. 상처 많은 것은 저희가 웬만하면 저렴하게 사거나 아니면 안 사는 게 좋겠네요.
자, 스프레이입니다. 5월의 꽃 스프레이.
카네이션 중에서 이렇게 여러 겹으로 나오는 걸 스프레이라고 하는데, 색상이 상당히 다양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카네이션은 이게 외대로 자라요. 근데 이거는 여러 겹이 있어서 스프레이라고 해요. 이거는 꽃이 싱싱하네.
좋은 꽃입니까?
보통, 예, 이거는 꽃이 좋아요. 보통,
색깔이 근데 참 쓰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꽃꽂이 전문가가 아니고는 색상을 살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젊은 층들이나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이런 거죠. 예, 예.
상처.
근데 이 정도는 시즌 치고는 큰 문제는 안 돼요. 거의 생자에 가깝습니다. 생자라는 거는 5월달이 되면은 농민들이 거의 다 저장을 하거든요. 그런데 저장을 이제 보통 시세가 5월 초, 4월 말에 생물 시세가 잘 나오니까 일반 농민이나 어떤 출하자분들이 그때 시세를 잘 받기 위해서 일부러 적게 냈다 지금 한꺼번에 내거든요.
저장이라면 어떤 식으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냉장고에 오래 보관을 하는 거예요.
네.
오래 보관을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져요.
상처가 났네요.
쉽게 말해서 유통기한이 짧아지죠. 물에 담궈놔도.
네.
거의 다 저장이에요.
이게 또 저장 장미네요. 역시 딱 보면 압니다.
사실 멀리서 봐도 대충은 알아요. 사피아, 이거 예전에 인기 있던 꽃인데 요즘에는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는데 전바위가 있어도 괜찮은 어떤 품종입니다.
네.
꽃은 뭐 싱싱하고 괜찮은데 약간 저장 들어갔고 이런 거는 안 펴요.
네.
이런 거는.
네.
요거는 조금 피다가 죽을 거예요, 아마.
지금 5월이라서 다 핀 게 좋은가요?
시즌에, 그러니까 5월 8일에 가까울수록 많이 필수록 좋아요.
네.
지금 이거는 다 피우려면 일주일 걸리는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까?
평상시에는 몽우리가 비싼데 시즌 때는 핀 게 비싸요.
네. 네.
이것도 저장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약간 쭈글하고 시커먼 게 약간
저장. 네, 생동감이 없네요. 축 처져요.
요거는 반밖에 못 쓰겠어요.
네.
카네이션 빨간색 대용으로 많이 쓰는 스타일이긴 한데 이것도 사실 요즘 저장 아닌 게 없어요.
카메라. 카메라.
아,
카네이션 상에 주문이 들어왔어요.
<laughs>
아니에요. 그냥 공부합니다.
자, 우리 경매사님입니다. <laughs>
요거는 거의 안 펴요.
네.
한 50%, 70%. 이미 핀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그러고 지금 이제 오늘이 5월 3, 4일?
네. 네, 5월 4일이죠.
5월 4일이니까 하루 이틀을 물 올리고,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몽울이고, 근데 이 꽃은 어떤 어버이날 맞이해서 산소용으로도 잘 가져가는 편이에요.
네네네.
저희는 웬만하면 꽃을 다 뒤져봐요. 양심 있는 농민들은 대충 봐도 다 선별이 좋은데 가끔 양심 없는 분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 안에 보면 안 좋은 걸 막 섞어놔요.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다 저장입니다.
네, 저장입니다. 표시가 나요.
길이 막혔어요.
자, 대국입니다. 많이 나왔어요. 다 대국이에요. 백선이 터지기 시작해요. 신마와 백선이 있는데 백선은 여름꽃입니다. 신마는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네, 거베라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축하 화환에 많이 꼽는 꽃이죠. 역시나 많이 나왔습니다. 네, 카네이션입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카네이션의 대명사, 빨간 카네이션. 이렇게 보시면은 카네이션이라면 이렇게 외대로 한 대 꽃이 한 개씩 달려있어요.
빨간색이 가장 잘 폈어요. 그죠?
네, 잘 폈네요.
예. 꽃 괜찮아요.
예쁩니다. 네.
신선도도 괜찮고, 화형도 괜찮고, 색깔도 괜찮고.
자, 오늘 시즌인데, 시즌의 절정의 날인데, 얼마 예상하십니까?
아, 이거는 카네이션이 요새 올해는 출하가 많이 안 돼서, 아, 이거 13,000원도 힘들 것 같은데요.
비싸요, 비싸. 예. 근데 일주일 뒤면 확 떨어지죠?
예, 일주일 뒤면은 뭐, 거의 우리가 예측하기 힘든 가격이죠.
예. 아, 힘들어요. 5월 힘들어요.
카네이션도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는데 이렇게 색상이 다양합니다.
네.
또 호불호가 있는 색상이죠. 예. 이게 스타치스라고, 이름이 어떻게 해서 스타치스가 나왔냐면, 이렇게 흔들었을 때 종이 소리 같은 이런 스슥 소리 나는 거를 이름을 따서 스타치스라고 붙여졌다라고 하네요.
네, 네.
백합 종류.
네, 백합 나오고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이거 신선도가 양호해요.
네, 선도가 좋습니다.
예. 양호하고 한 대 한 대 다 살릴 수가 있겠어요.
네. 아우, 역시 좋은 건 딱 좋아 보입니다.
예. 요거는 거의 다 피겠어요.
네.
요런 거 한 개 정도 빼고는 거의 다 피겠어요.
네네.
물론 그만큼 비싸겠죠.
네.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싸고 좋은 거 없어요. 다시 한번. 인생 진리예요.
장미는 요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장미는 요런 장미입니다. 일반적으로 화형이 동글동글 회오리처럼 잘 돌아가죠. 예. 근데 요렇게 생긴 거는 약간 변종된, 조금 잘못 자란.
네네네. 차이가 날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총알처럼 생겼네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요렇게 생긴 장미들만 모여 있으면 가격이 올라가요.
네.
근데 이런 게 많을수록 가격이 떨어지겠죠. 요 모양이 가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장미의 화형입니다. 화형.
네. 자, 오늘 꽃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
예. 스프레이.
자, 스프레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까 똑같은 카네이션이에요. 똑같은 카네이션인데 한 대에서 여러 겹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흔히 스프레이라고 부르죠.
네. 참 색상이 다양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면 사실 안개 한 단이 이만해요. 근데
굉장히 큽니다.
보통 사람들이 알기로는 한 단 이렇게 큰 줄 잘 모르죠.
네. 시장에서 다 잘라서 팔죠. 나눠서.
근데 우리 이런 이야기 되나?
<laughs> 안개 봐요. 원래 이래요.
아, 배가 춘실해요.
이걸 보통 시장에서 4등분 나눠서 팔아요. 네. 몸이 가려집니다. 몸이 가려져.
이거 그대로 비닐에 싸도 돼요, 이거.
예.
야, 이거 알스토메리아. 이게 좀 하늘하늘해도 한 대를 꽃병에 꽂아놓으면 되게 고급스러워.
네.
약간 유럽풍 스타일도 나오고. 한 단 이래요. 그래가지고 묻어서 예.
시장에 요즘 많이 팔죠.
이뻐요. 이것도 잘 팔려.
네, 인터넷에도 많이 팝니다. 이거 얼마 정도 하죠?
이거요? 저희 뭐 1, 2,000원이면 할 것 같은데.
네, 저희는 뭐 기분 좋으면 그냥 서비스 주죠.
예. 아, 이거는 뭐 하나씩 쭉 나눠드리고 싶죠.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